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구독자님 밭인데요. 야, 고추 진짜 잘 키웠습니다. 자, 이렇게 고추를 잘 키웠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고추가 이게 가로망이에요. 가로망. 어, 가로망인데요. 이걸 다른 말로 조이망이라고도 해요. 자, 이렇게 키우면은 고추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자님 이렇게 키우셨는데, 아, 이 문제가 발생했어요. 이게 괴저 바이러스 증상입니다. 자, 안타깝죠? 자, 이렇게 잘 키워 놓은, 놓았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괴저 바이러스에 대해서 제가, 어, 설명을 드리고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괴저 바이러스는요, 고추에, 어, 다섯 가지가 중요한, 어, 요소로 문제가 생겨요. 지금 이 포장도 보면은 참 잘 돼 있고요. 잘 키워 놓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이제 괴저 바이러스가 고추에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겨서, 그래서 제가 이제 고추 이제 이렇게 된 잎이랑, 어, 고추 상단, 중단, 하단 다 보내달라고 해서 받았는데요. 고추 잎은 이상이 하나도 없어요. 이게 멀쩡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런 경우는 처음 봐가지고 고추 잎에 우선, 어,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고추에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렇게 덩그러니 고추에만 증상이 나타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확대를 하면요, 고추가 울퉁불퉁하죠. 이게 굴곡입니다. 그래서 굴곡이 생기고요, 괴저가, 어, 생기는 현상이에요. 속은 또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게, 아, 이게 이제 제가 보기에는 고추 약한 모틀 바이러스 같아요. 어, 정확한 진단은요, 농업기술센터 가서 받으면 됩니다. 어, 농업기술센터 가면은 정확히 진단해 주니까 받으시면 되고, 어, 고추 약한 모틀 바이러스라고, 이거는 종자와 토양에 의해서 전염이 돼요. 그리고 잡초에 의해서도 전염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문제가요, 제일, 어, 약하긴 한 건데 접액으로 전염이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뽑아서 일단 태우든지 땅에 묻든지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게 소독을 다 한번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바이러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두 번째는 이제 고추 모틀 바이러스라고 있는데요. 이거는 진딧물이 감염을 시키고요. 그리고, 어, 오이 모자이크 바이러스라고 있는데 이것도 진딧물이 감염을 시켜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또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라고 있는데 이건 총채벌레가 감염을 시킵니다. 이 토마토 반점 위조 바이러스에 걸리면 총채벌레에 의해서 걸린 것은 나중에 고추 칼라병이 생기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어, 잠두 위조 바이러스라고 어, 진딧물에 의해서 다시 생기는 감염이에요. 그리고 또 개망초라든지 어, 이러한 어, 잡초에 의해서도 전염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다섯 가지가 이제 고추한테 걸리는 괴저 바이러스인데요. 어, 이렇게 이제 단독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보통 잎에, 잎이나 줄기에서 증상이 나타나요. 어, 대부분 나타나는데 이러한 경우는 흔치 않는 경우고요. 어, 지금은 이렇게 이제 단독으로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복합 감염, 이거와 이게 이제 섞여가지고 두세 가지가 섞여서 감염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이러스 진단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바이러스는 농업기술센터 가서 진단을 받든지 아니면 바이러스가 이제 잎에만 발생하면요, 우리가 이제 총채벌레, 진딧물 방제 잘하고요, 잡초를 제거를 잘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방제를 어, 꾸준히 해야지 어, 되는데 만약에 고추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일단은 그 나무를 뽑아서 태우든지 묻어야 해요. 어, 그렇게 해서 일단 이제 다른 곳으로 전염되는 것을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추에 나타나기 전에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진딧물, 총채벌레, 그 다음에 응애, 담배나방 방제를 철저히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제만이 살 길이에요. 어, 바이러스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방지할 수 있는 약제는 없어요. 그러니까 예방을 해야 됩니다. 예방을. 그래서 예방을 철저히 하고요. 어, 여기 이제 우리 구독자분은 보시면은 다른 거는 문제가 안 돼요. 다 잘 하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 밭 옆에 이렇게 이제 풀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안 되니까 그거 이제 제거 좀 잘 하시고요. 어, 특별한 이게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한 예방. 여기 고추를 잘 보시면은 여기 고추들이 어, 뭐 진딧물이나 총채벌레 흔적이 거의 없어요. 방제를 정말 철저히 잘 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어, 이 괴저 바이러스가 걸렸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토양에서 또는 그 잡초에서 이런 바이러스가 옮겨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구독자님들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가로로 어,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어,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